아니, 지금 당장 다 만들었어요. 아이템 뭐 한밤 있었고, 한밤 있었고, 나머지 한밤은 있었고, 그 다음에 나침도 오고 모험가는 있었고, 나 이거 법, 저번 시즌 법사 하던 거 장비 그대로 들고 와가지고 한번 일균 가볼까요? 이제 음. 과자 공장. 음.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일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균이 바뀌어가지고요. 이제 고행 십삼 단까지 나왔죠? 십삼. 고행 십삼 개. 빠르게 잡을라나? 모르겠네. 음, 음, 음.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덩치보드 이거 잠오죠. 솔직히. 솔직히 하는 거 없잖아 이거. 헬퍼도 틀 필요 없지 않나? 아, 이번 패치대가 바뀌었어요. 십삼 단 고행. 얼마나 센지 한번 보자 그래. 어, 잠깐만. 근데 메뚜기 때를 안, 잠깐만, 내가 뭘 잘못 봤나? 아, 이, 이거, 이거 반지 때문이구나. 그래, 저걸 쓰는 거구나. 반지 때문에. 막, 어, 맹독수 지팡이 지금 반지 때문에 쓰는 거구나. 맹독수 지팡이는 그 반지 때문에 써요. 어. 메뚜기 때 이 피해를 입은 적들이 받는 데미지 증가? 그 때문에. 어, 근데 아프다. 십 단계 그건 뭐지? 녹네? 아, 물론 레빈 높은 것도 있고.
시간이 괜찮아요.
음, 그 때문에 메뚜기하고 혼령 출몰. 그래서 이걸 이렇게 쓰는 거구나. 삼백 퍼센트인가 그거 고면산인가?
아직 안 돼.
이거 십삼 단지 근데 뭐지? 속도감이 조금 떨어진다. 음. 덩치 새로 소환해주고.
죽음의 안경.
뭐 이게 뭐 거의 십 단계, 십삼 단계는 뭐 딱히 뭐 어렵지가 않죠.
음, 고변샘이 좀 이상하긴 하겠다. 근데 이번에 그 스킬, 그 버프들 스킬들이 데미지가 많이 차감돼가지고 삼백 퍼센트 해도 세겠다.
시간이
네, 미문에 오셨어요. 음. 바쁜 게 좋은 거죠. 음. 어, 근데 뭔가 시원시원하게 쓸어 보이지는 못하네. 이건 뭐지? 딜 문제가 아니고 이 스킬 구조 자체의 문제예요. 시원시원하게 쓸어 담지는 못하네.
시간이
음, 뭔가 시-, 그 뭐 딜, 그 딜 문제가 아니고 이거 그지? 딜 내는 구조 자체가 그렇게 폭딜 형이기 때문에 범위형, 범위가 짧고 덩치들 인공지능이 좀 떨어지고 그래가지고. 오, 근데 한 방에 죽네. 얘. 어떻게 된 게? 뭐지? 이게 뻥 하면서 죽네. 음. 대신 딜은 센데 범위가 좁아요. 예, 아무리 광피 챙겨도 이건 어쩔 수 없는 구조적인 문제? 그래가지고 뭐지? 일교는 빠르게 돌지는 못해요. 그렇게. 예. 빨리 동시에 얘를 안 때린다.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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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때려, 얘를.
자멸할
이렇게 모아줘야 해요. 모아줘가지고 덩치에 그 광피를 이용해가지고 잡는. 그래가지고 어, 피라냐의 그 이름 뭐지? 피라냐.
제대로 맞았어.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아이씨, 예, 스케일, 스케일이 아직 익숙하지가 않네. 겁나 세다. <laughs> 겁나 센데 겁나 지루하다 근데.
아직 안 되겠어.
아, 일기는 근데 확실히 아직 그 뭐지, 부두는 아니에요. 일기는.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일기는 아직까지 뭐지, 다른 캐릭이 좋을 거예요.
시간이 더 필요해.
죽숨도 고정으로 두 개씩 나오고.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제대로 맞았어.
빠르게 진짜 빠르다 씨. 수도는 아마 그냥 말씀하신 대로 어느 정도 랩이 돼야 할 거예요. 솔풀이면 몰라도 파티는 랩하고 칼대산도 박아야 할 거예요. 십삼 단 정도 빠르게 돌리려고 하면. 음. 몸도 몸이고
아직 안 되겠군.
시즌 초반 때는 돌기 힘들 거예요, 내 생각에도.
시간이 시간이 더 필요해.
죽임태. 죽숨 세 개 나오죠? 죽숨 그 뭐지?
안 되겠.
현인 세트 끼면 그 현인 세트 끼면 죽숨 네 개까지 나오죠. 음.
제대로 맞았군. 시간이 더 필요해.
악산 몸이 힘들어가지고 몸 때문에 아마 그렇게 빠르지는 못할 거예요. 음, 다발사격으로도 딜 뭐 솔풀이면 괜찮은데 파티에선 글쎄 모르겠어요. 잘.
아직 안 되겠군.
빠바밤 빠밤.
내 공격은 확실하다.
응? 여기 정했었지 않나? 아, 여기 있구나.
시간이 있어야 돼.
아, 이거 여기 아니다.
아직 안 되겠군.
가자. 부두가 근데 의외로 여성 유저분들이 많이 하더라고. 캐릭터 외모가 좀 귀여워서 그런지. 제가 아는 여성 유저분들 대부분 부도하더라고.
시간이 더 필요해.
음, 외모는 극혐인데. 아니 그러니까 그 줌인해서 보면 극혐인데 겉으로 보면 이제 귀엽잖아요. 뒤뚱뒤뚱 걷는 것도 그렇고. 음.
그리고 여성 유저분들 부두 진짜 많이 해요. 예. 악사, 악사보다 내가, 내가 받는 여성 유저분들 악사는 그냥 보다는 부두가 많아요. 그냥 부두, 악사는 이제 파티풀이 잘 안 되니까. 부두가 파티풀이 조금 쉬운 편이니까.
심장을 노려줘.
야야야, 얘 좀, 얘들, 얘들 좀 때리면 안 돼? 덩치야? 이상한 거 때리지 말고 좀. 망치고 저 또 카페고 있어, 씨.
시간이 더 필요.
와, 덩치 한번 손, 손짓하니까 그냥 바로 녹아버리네, 저게.
시간이
덩치 겁나 세네. 아따, 세다.
아직 안 돼.
아, 덩치야, 야, 보스 안 때리고 있어. <laughs> 이상한 거 때리고 있어. 야, 이리 와, 임마. 응, 그지 같은 거. 이래 땡겨요, 이렇게. 땡겨가지고. 한 방에 가네. 보스. 보스한테 안 붙으면 이제 데리고 와가지고 때려 패야 해.
돌아가야.
와, 근데 전설은 진짜 많이 떨어진다. 게리심이 오셨어요? 응. 근데 뭐 진짜 할 거 없다. 그냥 뭐지? 내가 원하는 뭐 보스 때 내가 원하는 몹한테 안 붙으면 잠깐 그 뭐지? 캐릭을 쫙 빼가지고 덩치를 붙여주는 컨트롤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뭐 딱히 뭐 할 게 없네.
어우, 그거 좋네요. 기분 좋네요.
음, 테습 아니고 본서? 음. 대균 한번 가보자. 대균 한 팔십 단 정도? 한번 가보죠. 시원하게 빠르게 돌 수 있는지. 고행 십 단, 십삼 단계라서 그래요. 음. 팔십 단.
시간이 더 있어야.
오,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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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오씨, 한 번에 황금. 오, 이거 아니다, 이건 아니다. 아, 덩치 집중이 안 되네.
아직 안 돼.
오, 오, 이거 아니다. 덩치야, 얘들 때려. 오, 오, 근데 오, 금방 잡네. 몸이 좀 아파서 그렇지.
야, 물약 없어요. 예. 아직 고대, 고대 물약 못 먹어가지고. 물약 뭐 필요 있나? 사치다. 음, 훈련수학은 계속 그 십 스택을 유지해줘야 하고, 몸 때문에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시간이 더 필요해. 마나가
이런 것도 과감히 버리고, 음, 정예 위주로 사냥하는 게 좋겠다. 네, 아니 오셨어요?
아직 안 되겠군.
이렇게 조금 붙어 있어야 하는 게 그거 뭐지? 버프 스킬이 그 대담한 자신감의 의지인가? 아, 대담한 법사 스킬이고 그거 때문에 좀 붙어 있어야 돼요. 오우, 야, 겁나 센데?
시간이 더 필요해.
위? 녹네 녹아. 뚜뚜뚜뚜뚜뚜뚜. 가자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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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예만 이제 상대해야겠다. 잠못 굳이 잡을 필요 없을 것 같아. 응.
심장을 노려줘.
가자. 아, 제일 쓰레기 몹들이다. 하나. 빨리빨리 제끼자.
아직 안 되겠.
정예 어딨지? 어, 여기 있네. 오. 오, 죽겠다, 죽겠다. 오, 위험하다, 위험하다. 오, 아파라. 정신 쿨타임이 아직 안 와가지고. 아, 나. 덩치야, 형들 때려줘. 오, 오, 위험하다, 위험하다.
시간이 더
아씨, 떴네.
마나가 부족해.
우와, 씨, 겁나 세다, 씨.
시간이 더 필요해.
응, 보석은 그대로 가면 돼요. 예. 보스 그렇게 안, 안 느려요. 구십 단 정도의 이제 고통이 필요하지. 이 단수에서는 굳이 그냥 강한 체 써도 돼요.
마나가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어, 이거 위험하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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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마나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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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 덩치 진짜 안 죽네, 잘. 어, 뭐야, 정이 왜 안 죽었나? 아, 처치 떴다?
아직 안 되겠.
아, 강제자 때문에 그렇구나. 잘 안 죽는구나. 야, 야, 문이 뭐 안 부셔져? 어이?
훈련들이 날 돕는군.
음, 야만 수도 그냥 부두? 아, 피라냐, 무 왜 훈련, 근데 왜 훈련 그걸로 안 되지? 이것도 어택, 그렇지? 공격하는 스킬 아니야?
오씨, 몰랐네 이거. 부두루를 딜러를 해본 적이 거의 오래돼가지고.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아, 손가락 아프다 씨.
널 불태우리.
활력충을 다 먹여놔야 해. 물론 한 마리씩 죽기 시작하면 활력충머리 이동하니까 그때부터 안 발라도 되는데 처음에 다 빨리빨리 발라놔야지. 아, 맵 진짜 쓰레기다. 겁나 센데 근데? 야야, 덩치 얘들 때려, 얘들 때려. 야, 아프다 아프다 빨리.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빨리빨리 잡, 잡아라.
너무 바닥.
애들 일 안 하네. 어, 왜 이래 왜 이래. 아, 야야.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시간이 더 필요해. 심장을 노려.
아, 얘 때려 얘 때려 얘 때려 얘 때려. 어디 때리고 있는 거야 너.
안 되겠네.
와, 진짜 마음에 안 드네 덩치 인공지능. 닭으로? 어, 닭으로 돌아도 되겠다. 응.
시간이 더 필요해. 죽음을 안겨주마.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죽음의 벽 이거 중첩되지 아마? 아마 중첩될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그 뭐지? 죽, 죽벽의 딜도 무시 못할 거야 아마 이거. 덩치가 주딜이긴 하지만 죽벽도 아마 아마 내가 볼 땐 딜 무시할 거예요. 아, 무시 못할 거예요. 음. 아닐라나? 죽벽 딜도 아마 무시 못할 거야 내 생각에. 아, 쓰레기예요? 음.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이거 왜 쓰는 거야 지옥리 이거? 아, 아, 지옥리 육세 옵션 때문이구나. 아.
아직 안 되겠어.
아야, 비켜라. 사나이 가는 길 막지 마라. 어디 갔냐 얘들? 어, 여기 있네. 덩치야, 얘 좀, 얘 좀 때려. 얘 좀, 얘 좀, 얘 좀 때리라고. 능력 신다 있잖아. 얘 좀 때리라고 좀.
시간이 더
야, 능력 신다. 보스 한 번 뜨면 바로 한 방 주고 싶은데.
시간이 더 있어야 해.
아, 진짜 덩치 인공지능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일 조 딜 나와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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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조 나올 수 있겠다. 응. 능력신단이었으니까 방금. 방금 능력신단 때. 보스 얼마나 빨리 죽는지 한번 보자. 야야, 요거 때려, 요거 좀 보스 때려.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덩치들.
아직 안 됐.
야야야야야, 꼬꼬마 때리지 말고 좀 제발. 야, 이 덩치들아 좀 제발. 아니, 그거 덩치 때리지 말고 좀.
시간이 더 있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느려지는 것 같아. 이거 조심해야 해.
마나 저주를 내려주마. 더 기다려야.
그래도 보스 빨리 죽네. 짜자잔. 육 분 컷이네. 맵 진짜 쓰레기였는데 육 분 컷이면 나쁘지 않아. 음.
영감을 오래 피어나지
맵 진짜 안 좋았어요. 예, 그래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먼 과거에 용사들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다. 너는 그들의 기색을
덩치 인공지능 진짜 쓰레기다. 우리.
널 돕고 싶 돌아가야 해.
아까 봤어요? 쫄따구 여기 있는데 요거 때리고 있더라고. <laughs> 보스 안 때리고. 피난을 뭉쳐줘도. 와, 진짜 핵 바람이더라 진짜. <laughs> 소환형 보스 나오면 별로다. 어. 아니 근데 그 섹스트리스 이런 건 괜찮을 거야. 컨트롤 잘하면. 광피 때문에, 광피 때문에.